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속으로 저한테 시합할 때 혼잣말을 많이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혹시 메달을 진짜 혹시 내밀어 주실래요?
어려운 상황인데 도쿄올림픽이 개최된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경기에 임했고요. 어, 생각보다 제가 목표했던 성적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자단체 구 연패를 달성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만족하는 부분이고요.
어, 우선 대한민국 여자 단체 구 연패를 이어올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이번 경기를 통해 많이 느끼고 배워가는 것 같아서 정말 네, 큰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언니들과 함께 단체전을 우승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어, 재밌게 즐기면서 한 시합이어서 후회 없는 올림픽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들게 열린 도쿄올림픽인 만큼 참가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했고요. 어, 그래도 좋은 성적을 낸 것 같아서 어, 즐거운 올림픽이었습니다.
아, 이번 올림픽을 치르면서 저희 양궁 대표팀이 경기하는 모습을 보시고 어, 그래도 이 더운 여름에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시원하고 웃음을 안겨드릴 수 있다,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아직 도쿄에 남아있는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단체전 우승 후, 우승도 하고 혼성 단체전 우승을 해가지고 기분이 좋고요. 어, 후회 없이 올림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침착감이 좀 돋보였던 것 같은데 좀 비결 같은 건 있나요?
어, 속으로 저한테 시합할 때 혼잣말을 많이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혼잣말을 좀?
어, 그냥 차분하게 하자, 그냥 이런 혼잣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올 때는 어떤 혼잣말 했나요?
비행기 탈 때요? 네. 빨리 집 가고 싶다 이런 <laughs> 혼잣말 했습니다.
내려오신 다음에 좀 울컥하셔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본 것 같아요. 혹시 그때 어떤 감정이 있었는지 어떤 이유 때문에 우셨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회장님을 보고 눈물을 흘렸는데 이제 아침에 회장님께서 전화해 주신 게 갑자기 생각나서 그래서 울컥해서 조금 울었습니다.
주눅 들거나 이런 건 없었는지, 좀 어떤 각오로 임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저 자신이 양궁 국가대표가 되고 나서 어, 목표는 일단은 올림픽에 출전해서 남자 단체전 우승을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노력한 만큼 결과는 나왔다 생각하고 결과는 하늘에 맡기고 저희가 노력한 만큼 나올 것이라 생각하고 욕심 없이 자신 있게 시합을 했습니다. 이제 오진혁 선수나 김우진 선수를 믿고 파이팅을 외치면서 단체전의 팀워크가 좋았습니다.
화이팅! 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큰 게 왔던데.
아, 감사합니다.